안녕하세요, 할아버지.
네, 친구 데리고 왔어요?
네.
야, 살인마 데리고 오면 어떡하는데. <laughs>
저 친구를 말한 건 아닌데.
황당하노. <laughs> 진짜.
<laughs> 저 친구가 아니었어요.
출동. 살해해야지. 신난다, 신나. 벌써 신난다, 살해할 생각하니까. 아, 이 맵 잘 모르긴 해도 일단 건물 안 뭐 그런 건 아니니까 괜찮지 않을까? 지하실 아예 버리자. 여기는 이상무. 저희가 아까 내가 봤던 데인가? 안 봤던 데인가? 이상무. 이상무, 상무. 아니, 아무도 뭐야. 아직 열리나? 지하실? 지하실, 지하실인가? 오케이, 지하실. 오케이, 들켰고요. 지하실 가려던 그 순간 들켰고요. 바로 오지 마. 제일 수상한 캐비넷을 열어본다. 아니, 안 봤다. 실망. 여기? 안 봤다. 실망. 가는 척했다가 다시 보기. 여기 있네. 아이고. 들켰어요. 오른쪽에서 낑낑대는 소리가 들리고요. 아! 이런 실수를 하다니. 나이스. 뭔지 몰라도 나이스. 아싸, 이 친구 걸고 나서 살해할 수 있다. 빨리 친구를 구해주세요. 그리고 지하실 한번 가봐야겠다. 이렇게 가지나? 오, 가지네. 근데 지하실엔 아무것도 없었다. 아유, 나가게 해주세요. 여기 어디에요? 뭐야, 여기서 어떻게 나가요? 아, 일로 나가는구나. 응? 방금 친구를 어디서 잡았고 어디서 풀어줬더라? 완전 까먹어.
발견. 할아버지. 할아버지 여기 있네요. 새끼. 할아버지 길을 잘못 들으셨네. 걸대가 어딨지? 여기 있네. 아싸, 할아버지도 살인할 수 있다. 아까 여기 어디 토템 부순 것 같았는데. 오케이, 여기는 23535 풀려났고, 저기 멀리 아까 보인 것 같았는데. Maybe 이쪽? 맞네, 저기 아까 빨간 자국 있네. 여기다. 할아버지 소리. 할아버지는 살해할 수 있으니까 일단 저 친구부터 잡자. 두 번 가능해? 엠전이 따라오세요. 아, 도망갔다. 살해시키려고 했는데. 이런 짓 하지 마세요. 자기 잡혔다고 램법하고 진짜. 같이 게임하는 사람들이 피해를 입잖아요. 이렇게 되면은 3명이서 지금 발전기 5개를 켜야 되는데. 어? 다음부터 나 이 맵 들어오면 지하실 켜야겠다. 사람들이 살인마가 귀찮아서 지하실 안 가게 되네.
아까 부쉈던 거 또 부순 아싸 미션. 근데 이 근처에 어디 있을 텐데. 저번에 걔가 여기 어디 숨었지? 숨은데 또 숨게 돼 있어, 사람은. 이런 데 숨게 돼 있다고. 아니라고? 오케이. 나중에 다시 오겠습니다. 혹시 모르니 근처 캐빈을 한번 열어볼게. 아, 없고. 내 토템을 부숴! 어디, 여기 있네. 거의 닌자. 아이고 저런. 페이크에 속았구만. 이 친구 살인할 수 있지 않나? 기다려봐. 안 되네, 살인. 안 잡았던 친구인가? 어쨌든 알겠습니다. 아니면 뭐 마지막 한 명, 집착자 한 명만 살인할 수 있나? 그건 너무 손해인데. 그런 거보다 한 명만 살인할 수, 아니네, 처음 거는 거네. 아, 뭐야? 나머지 그럼 다 살인할 수 있다. 지하실 한번 가봐. 멀쩡. 자, 여기서 이제 빨간 피를 쫓아가 봅시다. 응? 없는데? 이건 저 어디 숨었구나. 아파하는 소리가 납니다. 살인할 수 있다. 살해. 오케이. 바이바이 클로뎃. 친절한 너스 눈도 감겨준다. 저 랜선 뽑은 친구 때문에 살해만 없었으면 다 살려줄 의향이 있는데 살해 퍽을 꼈기 때문에, 아니 살해 고무를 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다 살해해야 돼요, 이 친구들.
여기로. 운이 좋았군요. 뭐? 안돼, 안돼, 안돼. 아, 그래, 그래. 말짱이 돌려. 내가 또 저렇게 봐주는 사람한테 약해서 일단 이 친구는 봐줍시다. 저렇게 대놓고 아이고 살이 퍽 끼고 있다니 너무 무서워요. 그냥 살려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살려드려야죠. 가슴 아프잖아. 살의 아이템이 아깝긴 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여기 있다. 아, 살해해야 되는데 참. 알겠어, 그럼 해. 하여간 사람이 너무 좋아서 탈이라니까. 근데 내가 이 친구를 한 번밖에 안 걸었을 텐데, 그지? 한 번 더 걸어야지, 그러면. 처음 걸리는 거야? 그건 아니지? 아, 처음 걸리는 거야? 그럼 두 번 걸려야지. 빨리 살리러 오세요, 할아버지. 나 두 번 걸어야 된다고. 오케이, 잠식 안 당했지? 할아버지도 한 번 걸렸으니까 두 번 걸려야 됩니다. 됐습니다. 이제 일하세요. 정말이지, 나는 마음이 약해서 탈이라니까.
확실히 랭크가 낮으니까 포기하는 사람이 많네요. 보통 끝까지 도망치거나 그러는데 포기하는 사람 잘 없는데 랭크가 낮아서 그런지 하다 안 되니까 그냥 무조건 구걸. 그래도 루인은 터졌으니까 뭐 할만하겠지. 저 남아있는 게 타나토포비아인가? 불토템은 다 해체된 것 같은데. 자, 따라오세요. 점수 받으시고. 점수 받으시고. 헉 뭐야 저거. 헉. 헉 뭐지? 어떻게 하면 헉 올라가는 거지? 야, 그래도 오늘은 청정합니다. 청정해. 한 번씩 손전등 들고 막 갈고리 해체하고 이러면은 멘탈이 아주 그냥 폭죽놀이 마냥 펑펑 터지는데 오늘은 청정하다. 따라오십시오. 요거 하세요. 이게 헉이구나. 오케이, 알겠어. 한 번 더.
좋네. 점수 훅 올라가네. 좋아, 좋아. 기만 점수 <laughs> 올리기 아주 좋아. 오케이, 오케이. 따라오세요. 요거 여세요. 너 따라오세요. 저기 문 열라고. 그래, 알겠어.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한 방이었네. 치료해줘. 이 친구 치료해. 갑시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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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너 이제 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가자. 탈출구 찾으러 가자. 안 되겠다. 그럼 너 좀 업혀라. 탈출구 찾아줄게. 나 믿지? 탈출구 찾아줄게. 찾았다. 가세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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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고생했소이다. 인사는 받지 않겠어.